오늘은 서울 양재역 인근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말죽거리의 먹자거리 상권과 연결된 이 건물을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. 오늘은 서울 양재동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이 건물을 소개하기 위해서 양재역 근처를 한번 다녀봤는데요. 이 지역 자체가 업무 지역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인근에 회사가 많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다니고요. 먹거리도 있고 관공서도 인근에 많이 있는 지역이어서 나름 매력이 있는 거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서울에 있는 지역을 잘 모르는 관계로 이 지역에 대해서 나름 공부를 하고 이 지역과 관련된 정보도 좀 드리고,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물건이 있는 그 건물 위치에 대한 부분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양재역 팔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상업용 건물입니다. 양재역 팔 번 출구로 나와서 이, 이 대로를 따라서 가시다 보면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이 대로는 팔 번 출구 아래쪽에 보면 말죽거리라는 먹자거리가 있는데요. 그 거리와도 연결이 되어지는 그런 위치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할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은 내부와 외부 그리고 옥상 루프탑까지 전체적으로 다 리모델링을 했고요. 리모델링을 하는 그 중간에 보강까지, 보강공사까지 진행을 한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은 현재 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오십 평 정도 되고요. 지상 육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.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, 옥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까지 새롭게 설치를 했고요. 현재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팔십오억입니다. 그리고 공사가 이제 막 끝난 관계로 이 건물을 새롭게 임대를 맞춰야 되는 상황이고요. 아니면 이 건물을 매수하신 다음에 전체를 다 사용할 수 있는 뭐 사옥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건물에 대한 자세한 내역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지도를 보면서 이 건물이 위치한 지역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재역 팔 번 출구에서 대로를 따라 가시다 보시면 물건지가 있습니다. 도보로 걸었을 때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양재역 인근에는 다양한 관공서가 많이 있었습니다. 서초구청을 비롯해서 서울가정법원이나 뭐 행정법원, 그리고 문화예술원, 이게 다양한 관공서가 있었고요. 주변에는 다양한 회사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점심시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 거리를 다니는 것을 많이 목격을 했고요. 그 아래쪽에 보시면 말죽거리가 있었습니다. 이 먹자거리를 통해서 오시다 보시면 물건지가 있는 곳으로 가시게 됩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전체적으로 다 대수선을 해서 새로운 건물로 바꿔놨고요. 일 층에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요. 승강기를 새롭게 설치를 해서 옥상 루프탑까지 연결시켜 놓은 상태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매매 금액이 팔십오억 원입니다. 이 건물은 대지 면적이 백육십오 점 삼 제곱미터, 약 오십 평 정도 되고요. 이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대로에 접해 있고요. 건축 면적은 백팔 점 육 제곱미터, 약 삼십삼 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건물에 대한 전체 면적은 오백오십구 제곱미터, 약 백육십구 평 정도 되고요. 지상 육 층으로 지어진 건물인데요. 어, 이 건물에 대한 공부상 면적보다는 실제 면적이 조금 더 넓게 나왔습니다. 이 건물은 기본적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건물입니다. 그리고 건축 연도는 이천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. 주차장은 공부상 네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승강기가 한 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한 팔 인승 정도 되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옥상 방수나 기본적인 외관 방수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이었고요. 내부 샤시나 외부 샤시를 포함해서 이 루프탑까지 전체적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쓴 건물입니다. 조명 시설이나 나머지 부분들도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나름 이 건물을 잘 활용하시면 아주 멋진 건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건물에 대한 자세한 내역은 영상 뒤에 보시면 물건표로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 물건표를 보시고 내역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. 나머지 다른 내용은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